사랑하고 축복합니다. 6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함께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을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나니 이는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성령을 따르는 삶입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8장 말씀은요, 아주 중요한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이 과정 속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돼, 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자 그 근원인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읽어왔던 로마서 말씀 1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을 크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서 8장의 말씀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전에 로마서의 내용들이 어떤 흐름으로 왔는지를 잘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로마서 1장에서 3장까지는 혈통적 유대주의의 해체라는 큰 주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대인의 혈통으로, 즉 율법으로, 율법의 대명사인 할례에 대해서 이제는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님을 얘기하고 있지요. 그리고 4장, 5장에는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고 6장, 7장, 8장까지의 말씀은 앞에 4, 5장의 말씀의 내용, 의롭다 하심이죠. 칭의의 과정을 얘기했다면 6장, 7장, 특별히 오늘 8장 말씀은 우리 칭의의 다음 단계인 성화의 과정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연합으로 성화된 삶을, 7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성화의 과정이 치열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화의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바로 8장 오늘 이 말씀이 얘기하고 있는 핵심 주제인 성령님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큰 그림을 가지시면서 오늘 이 8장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 말씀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격을 가지고 계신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신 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요. 오늘 이 말씀 속에 성령님이 우리의 성화의 과정 속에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먼저 2절 말씀 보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성령님이 이제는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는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 우리가 중생, 즉 born again이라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화의 과정 속에 죄에 이끌려 사는 삶이 아닌 성령님의 이끄심에 도우심으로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즉 우리는 어제 말씀처럼 죄의 영향력 아래 사는 것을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선을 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오늘 로마서 8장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치열한 영적 갈등이 있고 영적 투쟁이 있지만 그 투쟁을 위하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철저하게 성령님, 오늘 본문에서는 또 하나님의 영이라는 단어로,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단어로 표현되어진 성령님의 도우심을 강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님이 표현되어진 구절을 한번 언더라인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였다라고 얘기하지요. 5절에서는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냐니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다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 삶의 승리의 영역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존재가 바뀌어야 우리의 삶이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생각의 내면이 진정으로 바뀌어야 우리의 삶, 우리의 말, 우리의 생활이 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뀌게 하는 것, 바로 그 성령님, 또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님을 따르는 것. 오늘 이 말씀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도 보십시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바로 성령님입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면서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즉, 부활에 대한 영생에 대한 약속을 하고 계신 겁니다. 13절 말씀도 보십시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리의 육신의 죄악의 행실을 죽이는 방법을 무엇으로 말씀하고 계십니까? 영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살게 된다면 또 이 방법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15절 말씀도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여러분 진실하고 친근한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 단어입니다. 아빠 아버지, 진실하고 친근하고 깊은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말이라는 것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아빠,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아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는 아빠, 그렇게 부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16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대신 증인으로, 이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인으로 성령님이 대신해서 말씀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내 안에 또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이 모든 성화의 과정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이 있으며 그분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함께 헌신하며 순종하며 따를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는 선한 영향력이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 우리가 영적인 성숙과 성장, 즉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성화의 과정을 성령님을 통하여 함께 할 수 있다. 또 성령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 영적 성화, 영적 성장을 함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잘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여러분 끊임없이 자라가야 합니다. 목회자인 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떠한 신앙생활을 과거에 했던지 간에 나의 믿음이 어떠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오늘보다는 내일 더 자라나야 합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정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장은요, 목회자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어떤 섬김의 자리에 있든지, 어떤 봉사를 하든지, 앞으로 여러분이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아 섬기든지, 우리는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틀림없이 자라나야 하며 성장해야 하며 성숙해야 합니다.
과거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면 여러분, 그 은혜로 우리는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자라지 않는 우리의 신앙이라면, 계속 머물고 있는 우리의 신앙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심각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또 복음을 아는 사람은 항상 영적인 성숙과 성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하라고 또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말씀 보십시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 개인뿐만 아닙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 너희도, 여러분 복수입니다. 공동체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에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너희도 성령 안에서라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함께 성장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인원, 구조 이것을 본질로 해서 자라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구색보다는 신앙의 본질이 우선입니다. 성령의 임재와 충만함으로 함께 자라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있는 이 성화의 과정을 정말 건강하게, 정말 아름답게, 정말 감사하게 잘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나의 삶을 돌아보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해 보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자라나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도 그렇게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자라가며 함께 성장하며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로마서 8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 자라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심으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고 넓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 교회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함께 건강하게 자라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일 또 그 예배를 통하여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누리며 함께 자라가며 함께 기쁨으로 채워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